안녕하세요. 찾아주는 부동산TV 건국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수색동 신축아파트 온라인 임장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대단지에 입주를 준비하고 있는 은평구 수색동의 아파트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특히나 이곳을 잘 모르고 계셨다면 더 궁금하실 주변 환경들까지 살펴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재개발로 이루어지고 있는 단지이다 보니 주변이 아직 정비되지 않은 모습이 있는데요. 그 모습도 생생하게 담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찾은 곳은 바로 수색역인데요. 수색동 신축아파트 모두 수색역까지 도보 10분 이내로 접근 가능한 단지들입니다. 수색역의 내부는요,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넓은 공간으로 출퇴근 시에 많은 분들이 이동하시기에도 충분한 장소입니다. 경의중앙선은요, 홍대, 서울역, 용산, 청량리 등 서울의 중심 노선을 지나는 노선으로 출퇴근 시 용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면에 배차 간격이 길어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출퇴근 시에는 7분에서 10분 간격으로 배차되니 큰 무리는 없습니다. 수색역은요, 출구가 한 곳입니다. 수색동 방향으로 난 이 출구를 통해 이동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바로 건너편 MBC 방송국을 비롯한 미디어 센터를 출근하시는 분들이 수색역 바로 이곳 출입구를 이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상암동에 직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직주 근접으로 이곳 신축 아파트로 자리 잡게 되면 정말 편하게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바로 수색역 바로 아래에 토끼굴이 있어 2분만 걸으면 반대편 상암동에 도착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색역뿐만 아니라 바로 앞으로 버스 중앙차선이 있는데요. 두 정거장 전에 위치한 은평차고지에서 다양한 버스 노선이 나오다 보니 서울 어디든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따라서 이곳에 계신 분들은 지하철뿐만 아니라 버스를 이용하셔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역 앞으로 나오면요, 도로변을 따라 노후된 상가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게 바로 이곳이 재개발로 변화하고 있는 중이라는 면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이곳 또한 재정비 촉진구역들로 묶여 있어 개발이 될 예정이지만 현재로는 조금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수색증산뉴타운에 관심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 중에 이러한 노후화된 모습에 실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저희 건국부동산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더 큰 매력이라고 생각됩니다. 현재의 모습에서 앞으로 변화될 부분이 아주 많이 남아있어 추후 천지개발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따라서 현 시점에 재개발 진행 중인 상태에서 선점해 추후 개발 호재에 따른 가치를 누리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됩니다. 한편으로는 전월세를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러한 부분이 생활 인프라의 부정적인 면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요. 도로변에 위치한 상가들이 외관은 오래되었지만 우리에게 꼭 필요한 상가들입니다. 병원 및 마트, 은행, 카페, 식당 등등 생활에 밀접한 상가들이 있어 오히려 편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의 신축 아파트들은 상가가 입점되어 자리를 잡는 데까지 1년에서 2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요. 이곳의 기존 상가들이 생활의 편의성을 조금 더 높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 외의 것들은 요즘 웬만한 것은 다 배달이 되니 특별한 문제는 없겠죠? 이렇게 기존 상가를 따라 한 블럭만 지나면요, 바로 마주하게 되는 곳이 바로 DMC 파인시티자이 아파트입니다. 지하철에서 정말 도보 3분 정도면 가장 앞동에 도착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역 가까운 곳을 찾는 젊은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단지 내 전면에 상가도 위치하고 있는데요. 현재 빠르게 상가 임대가 맞춰져 가는 중입니다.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많이 들어설 것 같습니다. DMC 파인시티 자이는 총 1223세대로 7월 말 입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역에서 가장 가깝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며 단지 옆으로 수색초등학교가 위치해 아이들을 키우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단지입니다. 평형은 25평, 31평, 34평 이렇게 세 가지 평형으로 되어 있고요. DMC 파인시티 자이는 빠른 출퇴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단지이니 빠르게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DMC 파인시티 위로 dmc아트포레자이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길 하나를 두고 위치하고 있고 같은 자이 브랜드이다 보니 거의 하나의 단지로 느껴지는데요. 이곳은 총 649세대로 23년 6월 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세계의 신축 단지 중 가장 빠른 입주를 하고 있어 지금도 가장 빠르게 전월세 계약이 진행 중인 곳입니다. 이곳은 단지 바로 옆이 봉산이라 숲세권 단지이고요. 단지 아래로 수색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을 키우시기에도 너무 좋은 위치입니다.
아트포레자이 108동 옆으로 산을 오르는 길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수색초등학교 뒤로 DMC 아트포레자이와 dmcsk뷰아이파크포레 사이입니다. 두 아파트에 포레라는 단어가 들어간 만큼 명확한 숲세권 단지로 자연과 함께 힐링하는 공간으로 많은 입주민들이 산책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DMC 아트포레 단지를 내려와 다시 파인시티 앞동 단지입니다. 이 103동, 104동, 105동, 109동, 110동이 위치한 곳은 구축 상가들과 접하는 위치인데요. 이 길은 단차가 있어 서로 겹치는 부분이 없으며 단지보다 아래에 위치해 크게 눈에 띄지 않는 길입니다. 이 길을 따라 DMC 파인시티 자이 1층에도 단지 내 상가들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현재 다양한 업종의 임대차 문의가 이어지고 있고 입주와 함께 상가들이 들어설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이곳은 롯데캐슬과 dmcsk뷰아이파크포레, 파인시티까지 여러 입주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질 곳으로 더욱 관심을 받을 상가의 위치입니다. 이곳 파인시티 앞 작은 로터리를 중심으로 파인시티를 지나 DMC 롯데캐슬 더 퍼스트와 dmcsk뷰아이파크포레 단지가 나옵니다. 롯데캐슬 앞쪽으로는 수색교회가 위치하고 있고요. 롯데캐슬의 경우 이제 입주 3년차에 접어드는 단지로 이미 잘 가꿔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곧 입주할 신축 아파트가 어우러지면 더욱더 프리미엄한 주거단지의 모습을 갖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단지는 dmcsk뷰아이파크포레인데요. 신축 아파트들 중 가장 많은 세대수가 들어서게 됩니다. 총 1464세대로 입주는 23년 7월 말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의 바로 옆에 수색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을 키우시기에도 너무 좋은 단지입니다. 수색동 신축아파트 3개 단지는요, 수색초등학교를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다 보니 어느 단지든 아이들이 등하교하기에 안성맞춤인 단지들입니다. dmcsk뷰아이파크포레의 경우도 단지 내 전면에 상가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1층 상가뿐만 아니라 지하층과 2층에도 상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하에는 300여 평의 마트가 입점을 준비하고 있고요. 2층 상가에는 초등학교와 가까워 학원들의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상가가 입점하면서 많은 입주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질 곳입니다.
또한 이곳은 앞서 소개드린 파인시티 자이와 아트포레 자이와 다르게 다양한 평형대의 매물들이 있습니다. 1인 가구가 살 수 있는 17평형의 원룸 형태부터 40평형, 45평형의 대형 평형의 세대도 있어 좀 더 다양한 분들의 관심을 받을 곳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소형 평수와 대형 평수의 매물은 세대수도 많지 않고 귀한 매물이다 보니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 서둘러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저희 건국부동산과 함께 수색역부터 시작해 도로변 상가와 함께 신축 아파트들을 둘러봤는데요. 현재 기반시설들의 공사가 한창이다 보니 더더욱 어수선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곧 입주가 시작되면서 주변의 기반시설들도 정리가 되고 단지마다 아름다운 조경이 설치되고 나면 더더욱 멋스러운 단지들로 변모할 것입니다. 수색동의 신축 아파트로 입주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저희 건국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